드디어 업데이트를 한 애니메 뱅가드. 토도를 각성시키자마자 토우지 재료로 넣어버린다.
그냥 이렇게 바로 줘버리네요. 5000키를 채웠고요. 채운 다음에 바로 각성 되겠죠? 이제 각성하면은 이게 느는데요? 이거 원래 안 늘지 않았었나? 그 갓등급 뽑기도 생각보다 그렇게까지 빡세진 않겠네. 이제는 진화하기 전에 Z 플러스 만들어 놓은 다음에 하면은 가수로 되는 거 아니야? 일단 설치 비용은 1,500원이면은 완전 초방에는 못 쓸 수도 있겠네요. 이게 Unbound라고 해가지고 크리티컬 확률이 5% 있는 거네요. 그냥 돌진하는 거. 이거 텐겐 강화했을 때 그 느낌인데? 5강하면 전체 광역기. 이거는 좀 빨리 돼서 좋은 것 같아요. 이게 보통 좀 후반 강화인데 얘는 좀 빨리 있어가지고 이게 되게 좋은 것 같아요. 데미지도 약한 편은 아닌 것 같고. 6강하면은 도메인 브레이커. 아, 완전 원범위에서 그냥 이렇게 작은 원으로 바뀌네요. 전체 공격이었다가. 전체 공격이 더 좋은 것 같은데? 범위가 작아졌어. 10강하면 체인 블리츠. 도메인 브레이커랑 체인 블리츠랑 둘 다 무기 같아요. 그리고 11강 하면은 패시브 열리겠죠? Cursed Inventory. 무기 두 개를 번갈아 가면서 쓸 수 있는 그런 것 같아요. 도메인 브레이커는 범위랑 보스 데미지가 25% 상승이고, 체인 블리츠는 10%만 데미지 상승이네요. 그냥 도메인 브레이커 하면은 범위가 엄청 넓네요. 60. 쿨 타임은 15초. 체인 블리츠 하면 이렇게 차에인처럼 살짝 범위가 이렇게 돼 있어요. 차이가 이 정도 나네.
도메인 브레이커가 이 전체 원 범위가 넓은 대신에 이 작은 원이 작고요. 체인 블리츠가 이 전체 원 범위는 작은데 이 부채꼴이 되게 넓네. 아무튼 이 도메인 브레이커가 보스 잡을 때 데미지가 올라간다니까 사냥할 때 그냥 이렇게 잡몹 나올 때는 이렇게 바꿔가지고 뭐 하다가 보스 나오면은 눌러가지고 바꾸고 뭐 이런 식으로 하면은 되는 것 같은데? 근데 사실 이게 제일 사기 같은데? 이거, 이 원범위 이거 전체 때리는 게 가장 좋은 거 아닌가? 그 타수도 많아가지고 되게. 또 패시브.
첫 번째 Heavenly Body 그냥 버프를 안 받아야 더 세단다. 두 번째 이건 나도 잘 모르겠다. 세 번째는 무기 바꾸는 거다.